과외를 하고 있었어요. 종종 과외비가 밀려서 힘들긴 하지만 사정 어려운 것도 알고 무엇보다 아이가 똑똑해서 나름대로 보람을 느끼면서 하고 있었어요. 그런데 어제 낮에 전화가 왔어요. 어머님이에요. 과외를 더 못할 것 같대요. 알았다고 했어요. 밀린 과외비는 곧 넣어주시겠대요. 죄송하다네요. 그것도 알았다고 했어요. 그리고 밤에 아이한테 전화가 왔어요. 선생님 죄송하대요. 이제 겨우 고등학교 이 학년일 뿐인 남자아이가 수화기 너머에서 가늘게 흐느꼈어요. 전화를 끊고 마음이 무거웠어요. 저는 그 아이네 아버님이 일찍 돌아가셨다는 걸 알아요. 어머님이 혼자 어렵게 외아들을 키우고 있는 것도 알아요. 보통 평균 과외비보다 훨씬 싸게 과외를 하고 있지만 그것도 사실 그 집엔 부담이란 것도 알아요. 왜냐면 저희 집도 그랬으니까요. 고등학교 때 엄마가 먹을 거 입을 거 아껴서 절 공부시켰어요. 모의고사 본 날 꼭꼭 고기를 먹이면서도 엄마는 종종 점심을 굶으셨어요. 어느 날 열어본 엄마의 도시락통에 말라빠진 김치만 들어있는 걸 보고 울음을 삼키며 학원을 갔던 기억이 선명해요. 그래서 아침에 아이한테 전화를 했어요. 밤새서 시험 공부를 한 덕분에 아이의 등교 시간에 맞출 수 있었어요. 크게 숨을 들이마신 후 수능 때까지 친한 누나 동생으로 일주일에 두 번씩 보자고 말했어요. 카페는 돌아가면서 사자고 말했어요. 어머님이 걱정할 수도 있으니까 이건 비밀로 하자 그랬어요. 아이는 제 말을 이해하는데 시간이 걸렸어요. 그리고 이내 울기 시작했어요. 덩치도 커다란 게 버스에서 울었어요. 고맙다고 몇 번을 반복했어요. 눈물이 날 것 같아서 하늘만 봤어요. 나중에 꼭 갚겠다 그러는 아이한테 학교나 잘 다녀오라고 말한 후 전화를 끊었어요. 술 좀 덜 마시면 될 거예요. 잠을 좀 줄이고 다른 과외를 하나 더 하면 될 거예요. 괜찮아요, 이 정도는. 누군가는 미련하다고 말하겠지만 괜찮아요. 배워서 남주겠다고 다짐하면서 이 학교에 왔어요. 문득 엄마가 생각나네요. 우리 엄마는 이런 날 분명히 자랑스러워하실 거예요.